네, 무엇보다 이 D 팔백의 가장 큰, 어, 특장점은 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삼천육백삼십만 화소, 진짜 엄청난, 어, 화소인데요. 어, 이제 스튜디오, 일반 스튜디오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백이라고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완전 고화소로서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는 카메라입니다. 아무래도 화소가 높다 보니까 그 크게 확대해서 출력을 할 수 있는 뭐 광고 이미지로 사용할 수 있어서 그런 디지털 백 제품들을 많이 쓰는데, 거기에 필적할 만한 화소와 그 디테일들을 가지고 있다. 아, 이거 최대로 출력을 했을 때 에이원 사이즈, 아, 근데 대략적으로 한 세로로 한 팔십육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가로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에 출력을 하실 때도 아, 충분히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화질, 좋은 퀄리티의 계조를 보여줄 수 있는 이미지를 얻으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한마디로 스튜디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디지털 백 없이 니콘의 디팔백으로 그런 이미지들을 충분히 얻으실 수 있다. 그리고 다양한 렌즈들을 훨씬 더 기동성 있게 그리고 빠르게 촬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좀 의미가 있다. 네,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디팔백과 디칠백을 아, 뭐 화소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디칠백은 이제 천이백만 화소, 디팔백은 이제 삼천육백만 화소인데 실질적으로 사진이 얼마나 사이즈 차이가 나는지 한번 같은 피사체를 두고 같은 렌즈로 같은 거리에서 똑같이 찍어가지고 한번 사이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다 더 높은 해상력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원래 이, 어, 센서 앞에는 low pass filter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신호들을 걸러내는, 그런 빛들을 걸러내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 아, 여기에는 그 모아레 현상, 이렇게 막 줄무늬 가는 거 있죠. 네, 모아레 현상 같은 것들을 줄여주기 위한 여러 가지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빛이 통과하다 보면, 이런 필터들을 통과하다 보면 뭐 광량도 광량이지만 약간 해상력에서도 약간 떨어지는 그런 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강의 해상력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디팔백은 디팔백이라고 하는 버전이 같이 출시가 됩니다. 이 D800e 버전에서는 그런 별도의 뭐 모아레나 뭐 low pass filter의 여러 가지 장치들을 좀 해상력 위주로 세팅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선명한 선예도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쇄하시는 쪽이라든지 이런 별도의 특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선택을 하신다면 원하는 이미지를 어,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컴퓨터로 치면 어, 씨피유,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음, 두뇌에 해당되는 역할을 하는 게 어, 아날로그 디지털 변환 장치죠. 화상 처리 엔진이라고 하는데, 니콘의 디팔백은 이전 버전과 이전 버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엑스피드 쓰리라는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무래도 이전 버전보다 훨씬 많이 개선이 되어서 나왔겠죠. 그리고 고화소 삼천육백삼십만 화소를 지원을 하다 보니까 이 엔진 속도가 빨라야 빨리 저장을 하실 수 있고, 또 어, 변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색 재현이라든지 뭐 암부의 디테일, 노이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엔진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획기적으로 좀 개선이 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색감 부분에 있어서도 이전보다 훨씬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그 뭐 사람으로 치면 인물 톤에 원하시는 어, 컬러, 계조 이런 것들을 얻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엘시디 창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어, 디칠백에서는 삼 인치 액정을 채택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디팔백에서는 삼 점 이 인치 액정을 채택을 했습니다. 영 점 이 인치 차이가 뭐 얼마나 클까 생각하실 수 있겠죠. 네, 네, 그냥 얼핏 보면 크게 별 차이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상 어, 이렇게 옆에서 딱 놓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커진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야외에서 사진을 찍으시다 보면 엘시디 창이 잘 안 보이죠? 햇빛이 직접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 아, 그런 걸 좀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 엘시디 창의 밝기를 아, 자동으로 감지해서 어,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 조도 센서를 통해서 어, 빛의 양을 감지를 하죠. 낮에 야외에 태양이 이렇게 강하게 비친다면 어, 빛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엘시디 창을 액정을 좀 더 밝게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좀 어두운 곳에 있을 때는 어, 조금 더 엘시디 창을 조금 어둡게 켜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가려보고 엘시디 창을 한번 켜보고요. 그 다음에 빛이 오는 곳에 가서 손가락을 떼고 똑같은 사진을 엘시디 창 재생을 시켜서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을 떼면 점점 점점 밝아지거나 손가락으로 가리면 점점 점점 어두워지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가서 다시 실행을 딱 시켜주면 그 빛의 상태에 맞는 밝기로 보여주는 기능이다. 반드시 자동으로 선택했을 때 이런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고요. 수동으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밝기를 조절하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딱 뷰파인더 안을 딱 들여다 봤을 때 보이는 시야율 있죠? 뷰파인더에서 보이는 것과 실제로 사진이 찍히는 시야율, 이것은 백 퍼센트입니다. 이전에 디칠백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약간 보는 것보다 조금 더 찍혔다면 이 디팔백에서는 보이는 그대로 찍힌다. 훨씬 더 고급 기능이 채택이 되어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